자, 79번. 자, 함수가 지금 주어져 있고요. P점이 지금 주어져 있진 않죠. 그죠? 자, 요 점은 지금 3, 이고 P점의 좌표를 t, 루트 2t-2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우리한테 뭐라냐면 P가 A에 한없이 가까워진대요. P가 A에 한없이 가까워진다는 얘기는 T값이 어디로 간다는 얘기예요. limit T가 어디로 간다? 3으로 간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랬을 때 PQ 길이, PQ는 AQ, AQ의 길이는 요 점이 지금 T인 거죠. 그러면 요 PQ의 길이, AQ의 길이, 요 길이 말하는 거죠. 요 길이는 요 길이랑 같으니 T-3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PQ, 요 길이 보이시나요? PQ의 길이는 어떻게 구하시면 되나요? Y좌표에서 Y좌표를 빼주면 되죠. 루트 2t제곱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면 되겠죠. 자, 이거를 극한값을 구하라는 얘기예요. 자, 그런데 2t 제곱인가요? 2t 제곱이 아니네요. 제곱은 아니네요. 그죠? 그래서 여기 이렇게. 자, 이런 상태에서 t가 3으로 가면은 0분의 0꼴이 되죠. 0분의 0꼴이 되기 때문에 자, limit t가 3으로 갈 때 유리화를 좀 하죠. 자, 여기다 루트 2t-2 플러스 2, 2t-2 플러스 2 이렇게 지금 유리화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끌고 오고요. 그렇죠? 거기다가 지금 뭘 곱하는 거예요? 요거를 곱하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자, 그래서 이렇게 유리화를 하겠다라는 그런 얘기예요. 자, 그럼 limit t가 3으로 갈 때 밑엔 t-3이 되고 위에는 루트 2t-2에 플러스 2가 되고요. 위에는 합차 공식에 의해서 2t-2 마이너스 뭐가 돼요? 마이너스 2. 아, 죄송합니다. 아, 맞네요. 그죠? 2t-2 마이너스 뭐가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4가 되는 거죠. 그러면 2t 마이너스 6이 되니까 2를 묶어내면 t-3이 되는 거죠. 따라서 2를 묶어내고 t-3이 되면 이거 약분되어 주고요. T가 3으로 가니까 어떻게 되나요? 위에 있는 분자는 2가 되고요. 3이 되니까 자, 여기다 3을 넣으시면 되는 거죠. 여기다 3을 넣으시면 600이니까 4, 2 되고요. 그러면은 2 더하기니까 4분의 2가 되어서 약분하면 2분의 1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79번 답은 2분의 1이 정답이 되겠습니다.